나 지지한예지. 저번에는 무려 면접을 여덟 개나 다녔다. 오늘은 면접을 마무리하는 과정, 합격, 수락, 그리고 그냥 쳐넣는 과정이 들어가 있다. 과연 그녀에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여러분, 제가 일진항 대학교 면접이 끝났어요. 너무 기분이 좋다. 연기를 해보라고 했어요. 제이미 엄마를 연기했거든요. 아, 씨발. 이거는 제가 산 까놀레입니다. 딴 거 먹을게요. 음! 들어갈 그 면접 고사장에 들어가기 전에 도로에서 설명을 듣고 이렇게 딱 들어갔단 말이에요. 다 같이 화이팅 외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길래 화이팅! 너무 좋더라고요. 저 디저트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제가 다 먹어드릴게요. 앙! 아, 끝났다. 씨발. 아, 드디어 족같.
아이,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아, 두 명. 아, 두 명 하자.
두 명씩 여기부터 이렇게.
어, 시작. 둘.
뭐?
둘.
뭐?
니.
루.
리.
미.
와! 너, 아니, 한, 한. 아, 싫어. 아, 니가 제일 무서워.
아, 유튜버다. 아, 구, 구,
마.
스.
무, 디, 오.
박.
구. 아니.
어,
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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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보자.
아, 안 보인다.
오후 한 시 삼십사 분인데요. 이제 학교 가요. <laughs> 저는 끝났기 때문에 못 할 뻔. 제가 무슨 알. 어쩌라고 난 끝났. 오늘 가서 하려고 이거 이거 샀어요. 정말 여유로운 하루가 되겠네요. <laughs> 유후. 아, 날씨 좋다. 아, 좋다. 아, 시험 끝나기 좋은 날씨네. <laughs> 아, 이 시간에 등교를 또 처음 해보네요. 아, 결과 나왔더라고요. 아, 진짜 떨어지면 답 없는데. 사는 게 의미가 있나.
끝나가지고.
예지가 떴다고 하는데요.
아니 그 대학교 이름 말하지 마.
알았어, 씨발.
네.
어, 감격스러워. 예지가 솔직히 공부 족같이 못했을
지랄하지 마. 너보다 존나 잘했어.
아가리 싹 쳐, 병신아. 예지가 이렇게 애들한테 선한 영향.
난, 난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
나 유튜브 나 혼자 바른 길을 찾는.
알았어.
똑바로 똑똑한 새끼라고.
유튜브로 족같은 길만 예지는 정말 아 예지야 그렇게 너
아니 똑 아니.
제사 교시 탐구 영역 두 번째 종료령입니다.
너무 밀려요. 밀려요, 밀려요.
아, 와, 햇빛 봐라.
끝났습니다. 우리를 반기는 햇빛. 우와! 아니 너 그거 하지 마. 아니 하지 마.
아니 뭐더라고.
웃긴 표정 지어. 하나 둘 셋.
오늘 수능 끝나셨다고 들었어요. 네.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개운해요.
<laughs> 어떤 게 개운?
네, 한, 한 번 씻고 나온 기분이에요.
이제 오늘부터 어떤 일, 아, 잠을 자실 거예요?
아, 눈곱 너무 끼네. 어, 어, 안녕하세요.
지민이는 어머니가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응원해주겠습니다. 됐나 보다.
몇 번 고사실 나가주세요. 칠 번 고사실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laughs>
외로워가지고요.
우리 애기 나오니? 어, 소희야!
김소희, 김소희, 김소희!
소희야! 소희야! 잘 왔어, 잘 왔어, 수고했어! 왜? 왜 울어, 왜 울어? 여수야, 진짜 수고했어. 우리 전국 노래자랑 또 나가야 돼. 그러니까, 어, 야, 오길 잘한 것 같아.
그치, 오기 잘했잖아. 진짜 좋겠다. 얼마나.
안아줄까요?
<laughs> 홍지민, 홍지민 나와?
홍지민 어딨어?
아, 이 새끼.
아, 이 새끼 그냥 똥 싸냐? 유튜버예요, 유튜버. 유튜버? 예, 지지한예지요. 아, 지민이 언제 나오냐. 아, 그래?
얘 좀 다 컸어.
네?
어, 어떡해.
야, 이윤서.
야, 이윤서! 야, 이윤서, 이윤서, 이윤서!
이윤서, 이윤서.
야, 뜨고 있어.
야, 나도 오랜만이라 해줘야지. <laughs> 야.
뭐야, 뭐야?
아니, 나 친구, 친구. 어. 수고했어.
아, 기다려줘, 기다려줘.
수고했어, 얘들아.
수고했다. 응.
여러분들의 남은 인생도 꼭 행복하길 바래요. 여러분 수능 너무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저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계속해 유지해주세요. 헤헤헤.